안녕하십니까. 저는 순회선교단 중앙아시아 지부를 섬기고 있는 강정구 선교사라고 합니다. 이번에 성경 전체를 간략하게 복음의 관점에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귀중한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소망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 정확무오한 절대 진리를 선포하는 하나님 말씀을 더 알고 싶고 또 배우고 싶은 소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간절한 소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성경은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절대 진리를 선포하는 말씀으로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류와 역사를 통치하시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경의 모든 말씀을 반드시 완성하실 그날까지 하나님은 이 말씀을 기초로 하여서 일하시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다 믿고 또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더욱이 오늘날 이렇게 유혹과 미혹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성경 말씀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더 깊이 공부하고 싶은 모든 소원을 가지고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 간혹 이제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죠. 그리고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고, 그래서 사실 우리는 성경을 어떤 관점에서 읽느냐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이죠. 왜냐하면 여러 가지 관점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성경을 복음의 관점에서 중심을, 초점을 여기다 딱 맞춰서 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사실 모든 성경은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하였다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은 구약 전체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그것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나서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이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유대인과의 논쟁 가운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그건 나를 믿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모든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 성경은 한 가지 일관된 주제와 목적을 가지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기록하신 그분도 성령님 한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많은 저자들 40여 명이 1500년이라는 긴 기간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지만은 그들을 쓰신 분이 성령님이시요. 그 성령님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고 계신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유월절 그 고난주간을 앞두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다락방 광야에서 내가 너희에게 진리의 영, 보혜사를 보낼 것인데 그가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고 가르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것이 성경적인 가장 정확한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점을 놓치지 않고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성경이 어렵게 느껴진다기보다는 우리가 다는 몰라도 가장 중요한 주제에 모든 것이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성경의 어디를 읽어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시구나. 특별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에 대해서 기록하였는데 곧 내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그리고 너희는 이 일의 모든 일의 증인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나에게 어떤 단지 나와 상관없는 사건이 아니라 그 죽음과 부활에 함께 동참한, 그래서 나 옛사람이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그 증인으로 이 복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온 열방까지 전파될 것을 주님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사실 성경을 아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관점으로 초점을 맞추게 되면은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다 몰라도 핵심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는 만큼, 그리고 주님이 알려주신 만큼, 그리고 우리가 순종한 만큼 주님 이 복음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총체적 복음의 관점에서 그리고 십자가 관점에서 성경을 본다는 것은, 왜냐하면 모든 성경의 주제가 사실은 복음에서 다 딸려 나온 주제들이거든요. 우리가 사실 믿음에 관해서 얘기를 할 때도 그렇고 죄의 문제, 죽음 문제, 영생 문제, 하나님 나라 지옥에 관한 문제, 성령에 관한 것, 그리고 선교에 관한, 기도에 관한 이 모든 주제가 복음을 제쳐놓고 따로따로 우리가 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초점을 이 복음의 관점으로 성경을 읽게 되면은 우리가 이 성경의 모든 배경의 역사나 원어를 알아야 되는 문제, 역사에 관한 문제 이런 걸 자세히 잘 몰라도, 그리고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만큼 이 가장 중요한 이 보화와 같은 진리, 복음의 핵심 진리를 더욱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지침이 되는 그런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러한 짧은 시간들을 통하여서 전체적으로 파노라마처럼 복음의 관점에서 본 성경이라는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을 우리가 그렇다면은 얼마나 또 어떻게 읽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하루 5분 묵상하고 땡! 이게 아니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아침에 일어나서 먹고 잠자고 또 걸어가면서 그리고 누워서까지 모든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말씀을 계속 되새기고 묵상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을 통과하고 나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받은 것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우리가 십자가를 통과하여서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는 순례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도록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신구약 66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의 양식이요, 하늘의 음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충분한 우리에게 말씀, 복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사실 우리는 그 안에서 진정한 만족과 기쁨과 그리고 분명한 이 시대를 분별하는 분별력으로 깨어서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성경을 꾸준히 읽지 아니하고 또 게을리한다면은 우리가 아무리 십자가를 통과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어도 마치 우리가 양식을 먹지 못하면 주려서 죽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심한 영적인 갈급함과 기갈로 어둠을 헤맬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야로 시간이 있을 때나 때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말씀을 꾸준히 읽음으로써 이 복음에 대한 관점으로 성경을 읽어간다면은 정말 이것이야말로 그 안에 모든 해답을 주님이 다 담아놓고 있기 때문에 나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잖아요. 또 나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국가나 인류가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모든 문제 앞에서 우리가 이 성경을 펼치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에게 나아갈 방향과 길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성경을 이 복음의 관점에서 읽다 보면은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가? 주님이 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시간이 되겠죠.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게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나와 함께 공유하게 되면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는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비추어진 나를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알아가는 만큼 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서는 나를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나에 대해서. 그것은 첫째로 내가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의 후손으로서 얼마나 소망 없는 존재적으로 죄인인지, 그래서 얼마나 내가 주님이 필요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존재의 실체, 나의 옛생명의 실체를 더욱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로 주님이 성경을 통해서 알게 하시는 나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왜 그러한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죽음으로 처리되어야만 하는지, 왜 나로부터 나오는 그 어떤 것으로도 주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는 자인지, 왜 내가 십자가가 필요한 자인지를 첫 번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 자는 결코 이제 자기 최선과 의로 살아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 그러한 내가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죽음으로 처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복음서뿐만 아니라 전체, 신구약 전체에 걸쳐서 이러한 나의 옛 자아의 실체를 폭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아가 반드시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죽음으로 처리게 돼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선포하는 것은 놀랍게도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고귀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주고 사실 만큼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부르셨는지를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다음에 그 앞에 비추어진 나의 죽음으로 처리해야 될 존재뿐만 아니라 그리고 회복된 존재가 얼마나 고귀한 존재인지, 그래서 나의 새 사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복음의 관점에서 읽게 되면 절대로 이것을 지식적인 접근을 할 수가 없고요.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곧 나에 대해서 하신 말씀으로 다가오게 되는 기쁨을 여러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내 의와 내 최선과 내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수준이 어떤 상대적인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에, 하나님 수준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나는 이 세상에 속했으니까, 이 땅을 살아가니까, 육체 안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불가능해. 이것은 내 상식과 통박의 삶이었다면은 우리가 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절대로 우리 인간의 생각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내가 도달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은혜로 살아가는 진리를 성경에 담아두고 있기 때문에 믿음의 삶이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나를 넘어서 하나님 수준의 그 거룩에 참여하는 그 비밀을 성경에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들을 통해서 철저하게 우리는 이 복음에 기초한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기도가 되고 나의 예배가 되고 나의 찬양이 되고 나의 삶의 모든 가치관을 뒤집어 엎고 나의 생각의 모든 생각이 그리스도께 복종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 간단하게 이제 우리가 이 성경을 복음의 관점에서 파노라마로 이렇게 쭉 달려가기 위해서 먼저 간단하게 어떤 관점으로 볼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창세기부터 살펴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